안녕하세요. 헤어닥터 영원쌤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친구? 참 좋죠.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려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친구가 많으신가요? 아니면 친구가 없으신가요? 아니면 친구가 적당히 있나요? 친구? 이야기만 들어도 좋죠? 친구란 단어만 들어도 설레지 않나요? 하지만 친구란 소중하기도 하고 때론 친구가 독이 될 수가 있잖아요. 어떤 친구는 돈을 빌려서 갚지 않고, 또 어떤 친구는 나를 해롭게 하고, 어떤 친구는 나를 궁지에 몰아넣는 친구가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나쁜 친구나 나에게 해로운 친구는요, 전화번호부에서 싹 삭제하세요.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거나 훌륭한 나무가 되려면 가지치기라는 게 있잖아요. 나를 힘들게 하거나 나를 괴롭게 하시는 옆에 있는 친구는 그냥 놓으면 어떨까요? 힘든 친구 곁에 붙들어 놔가지고 내 마음이 상하면 나도 힘들고 병이 들거든요. 여러분, 영원쌤 말이 정답이 아닌가 싶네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요. 내 마음을 힘들고 아프게 하는 친구는 내 손에서 놓으려고요. 내가 행복해야 친구도 있는 것이고, 내가 행복해야 친구가 있는 거 아닌가요? 내가 힘든데 무슨 친구가 필요하겠어요? 내가 힘들 때 친구가 와서 목숨 걸고 나를 지켜주는 친구 있으신가요? 없어요. 친구는요, 돈 쓰고 같이 먹어주고 함께 해줘야 친구가 좋아하죠. 내 주머니에 돈이 떨어지는 순간 친구도 뚝뚝뚝 툭 떨어져 나가는 게 친구다 이거예요. 저는 그걸 많이 느껴요. 제 손에 돈이 많을 때는요, 친구들이요, 오지 말래도 와요. 하지만 내 주머니에 돈이 없죠? 친구가요, 뚝뚝뚝뚝 떨어져 나가는 게 친구예요. 내 몸이 아프잖아요. 친구 연락 안 와요. 또 내 친구가 잘 살잖아요. 그 친구한테 우르르 몰려가요. 저 그런 거 많이 느꼈거든요. 나랑 친구랑 똑같이 있는데 저는 돈이 없고 이 친구가 돈이 많으면요, 이 친구한테 가요. 제 곁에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제가 살아온 경험담을 이야기하는데 정말 어려울 때는요, 내 형제도요, 나 안 돌봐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요. 내 수중에 돈 떨어지면 형제도 나를 안 봐요. 그러니까 돈을 꽉 쥐고 <laughs> 계시다가 정말 친구가 필요하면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쓰시라고요. 너무 풍덩풍덩 다 쓰시고 나면 친구는 떨어져 나간다는 거 제가 이야기해주고 싶어서요.
저는 많이 살았다면 많이 살았고 또 어르신들한테 비해서는 작게 살았잖아요. 제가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은요, 친구는 몸 바쳐서 나를 지켜줄 만한 친구는 없더라고요. 또 내가 있어야 친구가 있는 것이고 또 내가 있어야 형제가 있더라고요. 그게 저는 느낀 게 있어요. 내가 벌어야 내 거라는 거를 제가 깨우쳤거든요. 부모가 잘 산다고 해서 부모 돈이 제 돈이 아니고 형제가 잘 산다고 해서 형제 돈이 제 돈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살면서 정말 친구는 소중하지만 내가 지켜줄 수 없는 게 친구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 꼭 쥐고 계세요. 친구들 앞에 또 친구들 불쌍하다고 다 퍼주지 마시고, 왜냐면 내 거는 내 거예요. 친구 건 친구 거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건강하게 노후를 행복하게 사시려면 지금부터라도요 절대 돈줄 놓지 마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돈 빌려달라면 절대 빌려주지 마세요. 다 도둑이에요. <laughs> 아셨죠? 그리고 영원쌤 방송 보면서 그냥 행복하게 살자고요. 영원쌤은 그냥 인생 살면서 제가 겪어왔던 거, 또 인생 살아가면서 제가 경험했던 거, 좋은 정보 제가요 가져다 드릴게요. 그리고 친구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방송이나마 영원쌤이 친구려니 또 여동생이려니 하고 예쁘게 봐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어서 행복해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노력할 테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영원쌤 많이 이뻐해 주세요. 그리고 사랑해 주세요. 아셨죠? 사랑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도 눌러줘야 되고 좋아요도 눌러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오늘은 여기서 안녕할게요. 고맙습니다.